님께서 어버이날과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신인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리는 예를 올리고자 정성으로 준비한 작은 공연을 신인님께 바칩니다. 먼저 어, 해외 영상, 어, 해외에서 보내오신 영상을 먼저 보내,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인님. 미국 보스턴에서 박상순 인사 올립니다. 어, 해외에 흩어져 있는 저희들도 언제나 마음 가운데 신인님을 모시고 또 신인님을 느끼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해외에 있는 저희들은 비록 영상으로 신인님을 아련하고 있지만 매일매일 선포되는 귀하신 섭리 말씀, 그리고 또 듬뿍듬뿍 넣어주시는 백공 레벨까지 감사하게 잘 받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깨달음의 길이 고요한 줄만 알았습니다. 아, 그러나 신인님을 아련한 후로는 웃음 속에서도 또 미소 속에서도 어, 깊은 깨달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요즘 하늘궁을 통해서 나오는 어, 진지함과 유쾌함 속에서 어, 깨달음을 주시는 우리 신인님께 어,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신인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신인님 스승의 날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운 신인님 안녕하세요. 어, 여기는 미국 뉴욕입니다.
안녕하세요, 스님님. 저는 뉴저지에 사는 오순자입니다. 저는 오늘 하루도 스님님의 영상으로 아침을 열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저는 뉴저지에 사는 강의창입니다. 신인님 덕분에 축복받고 감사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네티컷의 노정철입니다. 이 모든 감사의 마음을 담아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감축드립니다.
신인님 안녕하세요. 뉴욕의 엘린신입니다. 이 년 전 하늘, 하늘궁 방문 때가 너무 그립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인님. 저는 뉴욕의, 뉴욕의 강옥계입니다. 그동안 스님님 그립고 많이 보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뉴욕의 강정희입니다. 사랑합니다, 신인님. 보고 싶습니다.
신인님 감사합니다. 오천만의 수원사진 나무 소원일들 속히 이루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인님. 여기, 여기 뉴욕에서도 신인님의 빛난 그 말씀을 통하여 잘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인님. 뉴욕에 사는 김성영입니다. 아, 신인님 계셔서 감사합니다.
신인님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이님 안녕하세요. 저는 커네티컷의 비정순입니다. 비디오 진료 생명이신 신이님을 만나 하루하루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이님, 저는 뉴저지 노철호입니다. 마음은 언제나 가까이 하늘궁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욕의 배인순입니다. 신이님 건강하세요. 뉴저지 임혁입니다. 신이님이 계셔서 저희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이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버지니아 김영숙 대천사입니다. 신이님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영원히 사랑합니다. 허경영 화이팅!
인사성인출. 때가 되어 하늘에서 전신이 내려왔네. 복 많은 자들아 하늘궁에 다 모여라. 덩실덩실 춤추고 노래하며 혼인잔치 어서 가세. 복이 많아 특수인연 신이님을 만나고 좋은 인과 착한 연기 끝없이 지어가세. 조상 후손 다 구하고 전신이 계시는 오백궁에서 영생복락 누려가세. 인류의 최고의 스승 허경영 신이님 사랑합니다. 미국 플로리다 박순아 대천사 올림.
안녕하세요, 신이님. 노스캐롤라이나에 살고 있는 고태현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인사드립니다. 항상 섭리의 말씀으로 깨어있는 시각을 바라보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신이님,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이님. 애틀랜타의 최민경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이곳 미국 애틀랜타에서 감사의 마음으로 선사님들과 함께 모였습니다. 매일 섭리의 말씀으로 언제나 저에게 웃음과 힘이 되어주시고 많은 레벨과 귀한 에너지를 주시는 신이님께 스승의 날을 맞아 깊은 감사와 사랑을 전합니다. 신이님 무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이님. 애틀랜타에 사는 이낭주입니다. 매일 유튜브로 전해주시는 섭리 말씀으로 영적 성장시켜주심에 이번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감사 인사 올립니다. 너무 사랑합니다. 신이님. 허경영.
우주를 창조하신 허경영 신이님, 저는 미국 조지아주의 윤혜탈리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신이님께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신이님, 저의 영혼을 다하여 사랑합니다. I love you with my soul.
우리는 하늘궁 네트워크, 영적 네트워크, 백궁 천궁 네트워크,
인류의 대스승님 신이님께 무한 감사, 영광, 찬양 올립니다. 신이님 사랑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안녕하세요. 저는 파나마시티 플로리다 주에 살고 있는 이정자입니다. 신이님, 스승의 날을 축하드립니다. 사랑해요.
Hello, Hak Kyung-young. My name is Darlene. I live in Leominster, Massachusetts, U S A. I am a caregiver. I know you through Suna Perkins, and I would like to say thank you for all your hard work to lift the world's population back up, to bring goodness Back to society. It seems like every time I see your face, you are younger than the time before. I hope for the world population to unite and work peacefully together to clean the environment and to appreciate one another. I wish for me is to have success financially and to live a better life with my children and husband, for my children to be successful too, for society and for the world. Looking forward to meeting you someday, and thank you for all that you do and all of your hard work.
안녕하세요, 신님. 동경에 사는 정지영.
고지원입니다.
그리운 신님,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해외에 사는 저희들이 신님의 귀한 말씀을 세계 곳곳에 퍼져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신님, 스승의 날 감사드립니다.
신님, 사랑합니다.
신님 안녕하세요. 일본의 권경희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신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항상 저희들에게 깨우침을 주시고 인생의 등불이 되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신이님, 일본에 사는 박정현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이 지구별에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라에 사는 김태우.
이시자와 기원이다.
신이님, 스승의 날 감축드립니다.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항상 신이님의 많은 사랑과 은총을 받으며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안녕하세요, 신이님. 캐나다 밴쿠버 양정식, 양원식입니다. 신이님, 스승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번 스승의 날에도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이님, 어, 신이님 말씀 항상 저에게 많은 힘과 용기가 되고 있습니다. 신이님, 언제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신이님 사랑합니다.
캐나다 영성센터 천사 권영입니다.
천사 고정환입니다.
대천사 윤완수입니다.
대천사 연순옥입니다. 천사 서명자입니다.
신임 강탄 봉축 올립니다. 신임 사랑합니다. 세계 황제 허경영.
허경영.
공경하는 전지전능하신 허경영 신인님, 유럽 단장 헬렌과 감사드립니다. 축복과 백궁 명패를 주시어 은하철도 구구구를 타고 백궁에 갈 수 있는 티켓을 주시는 신인님의 끝없는 사랑과 은혜에 신인님께 무한감사 올립니다. 저희 유럽 지지자들은 신인님의 유튜브 강의를 매일매일 경청하며 신인님의 거룩한 가르치심에 경탄하고 실천하려 노력하며 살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유튜브 시청자들에게도 레벨을 많이 주시어 멀리 있어 하늘궁에 쉽게 갈 수 없는 저희 유럽 지지자들은 더욱더 힘이 많이 납니다. 신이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흑인 송님을 사랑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Dankeschön.
허경영 사랑합니다.
신이님,
스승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신사 성인출
만세 영웅
세계 황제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에센에 사는 이명환입니다. 신인님, 스승의 날 감사드립니다. 사랑해요.
저희들에게 영원하신 대스승님, 허경영 신인님, 매일 주시는 생명의 양식, 무한사랑, 무한레벨 주시는 허경영 신인님, 멀리 스위스에서 김영희 감사 감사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해리지부 황인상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감사 인사를 드리며 허경영 강연을 통해 세계 허경영 신인님의 지상낙원이 하루속히 이루어지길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인님. 저희들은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살고 있는 손재동 이마리안입니다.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항상 신인님의 좋은 말씀으로 열심히 잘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Buenas tardes, desde aquí, desde España. Eh, muchas felicidades en el Día del Maestro y deseamos que estén bien por Corea y muchas gracias por sus enseñanzas. Hasta pronto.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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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허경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님, 백천만겁 난조 신님 만나 우주에서 가장 행복한 독일 이혜자입니다.
신님님 은총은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기뻐만 지내. 아오 고마워라 신님 사랑, 아오 보답하리 신님 은총. 신님 사랑합니다.